아름다운 제주도 풍경이 차창 밖으로 펼쳐지고 최란 이충희 부부가 가장 먼저 향한 곳은 어딜까요?
와, 세상에 이렇게 자랐어 벌써 풀이. 웬일이야. 너무 좋지.
여기 어디예요?
여기? 나중에 제가 여기다 이제 집을 짓고 싶은데 어, 뭐 나 살아있을 때 주, 지을래나? 이제 조그만 땅인데 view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뒤에는 바로 한라산.
이 아름다운 풍경에 반해 집을 지을 땅까지 구입했습니다. 최란 부부와 제주도는 원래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합니다.
가을에 시간 날 때 와갖고 풀 다 베. 제주도가 우리나라 섬이라는 게 너무 좋고, 그다음에 아름다운 바다, 자유로움, 순수한 시골의 어떤 느낌, 내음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아서 좋고, 그리고 주소지가 거기에요. 저 도민입니다.